저도 이제 이혼 상담하다 보면은 종종 어떤 생각이 드냐면 왜 이분과 결혼하셨지?
네네.
<laughs> 그러니까 시작부터 좀 좋은 배우자 또는 나와 잘 맞는 배우자를 만날 수도 있지 않았나?
음. 음.
이건 어디에서부터 비롯된 것이지?
음.
어, 이거를 이제 원장님께서도 이제 수많은 부부 상담을 진행해 보시면서 혹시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지, 좋은 배우자 만나는 법, 나와 잘 맞는 배우자를 알아보는 법 좀 어떨까요?
음. 네네. 음, 음, 음.
음.
아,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그 연애 기간이 굉장히 긴 경우가 있고 굉장히 짧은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연애를 팔 년 해가지고 결혼한 지 일 년 만에 저를 찾아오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어, 연애를 굉장히 하지 않고 한 육 개월 만에 선을 벗다든가 이런 방법으로 해서 결혼을 빨리 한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럼 부분적으로 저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어, 저희는 연애를 너무 오래 해가지고요. 서로 너무 잘 알다 보니까, 아, 저희가 그 너무 잘 알아서 서로를 그냥 쉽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결혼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고, 또 연애가 짧았을 때는 우리 너무 몰라서 그래요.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은 팔 년 연애한 사람들은 몰랐을 리가 없잖아요. <laughs> 그렇잖아요.
음.
그리고 예를 들자면 육 개월밖에 안 했으니까 신선하니까 훨씬 서로에 대해서 더 알아보니까 알아보려고 하고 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더 잘 살 수도 있었을 텐데 뭐가 문제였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정답이 있다 없다?
네. 없다?
아, <laughs> 맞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결혼에는 정답이 딱 내리기가 굉장히 어렵죠.
<laughs> 예.
하지만 제가 이제 상담을 해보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결혼 전에 연애를 할 때 이런 사람은 좀 덜 만나야 되지 않을까.
음. 음.
저한테 왔을 때 갈등, 우리 너무 싸워요, 너무 힘들어요 라고, 어, 하는 분들의 모든 부분들은 결혼 전부터 조금씩 조금씩 갈등이 있었어요.
음.
분명히. 그때 벌써 시그널이 있었거든요.
음.
우리는 결혼하고 갈등을 할 거라는 것을. 근데 왠지 사랑의 감정이 크다 보니까 무시하게 되죠.
음.
그 행동들에 대해서.
음.
연애를 할 때 누군가 대화를 할 때 내 남자친구든 여자친구든 대화를 나눌 때 뭔가 말이 딱 막히는 듯한 느낌.
음.
그리고 말을 들을 때 내 마음에 자꾸 상처가 나는 듯한 느낌. 이런 느낌이 드는 분하고는 좀 잘 심사숙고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 저 정도는 내가 넘어갈 수 있지. 아이, 저 정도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완벽한 사람은 없어. 이렇게 생각하고 결혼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예를 들어 볼게요. 아, 나 오늘 회사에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땡땡이 부장님 때문에 너무 지쳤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뭐 배우자가 그래서 그게 뭐?
아이고, 턱.
어, 아니면 예를 들자면 야, 그 사람도 그럴 이유가 있었겠지.
음.
너가 그럴 때는 너도 문제가 있는 거야. 내 편 들어주지 않는다든가. 뭔가 이렇게 말을 할 때 핑퐁이 되지 않는 느낌들이 있거든요.
음.
근데 그 사람이 직업도 좋고 이거 말고는 다른 거 다 문제가 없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게 되면 그 문제 때문에 결혼이 힘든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언어가 전달되는 느낌이 서로 전달 깊숙이 마음속에 들어갔다 나올 수 있고 서로 핑퐁이 될 수 있는 언어 소통력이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
음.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말투 좋은 사람을 만드시는 게, 만나는 게 좋아요.
음. 음.
그래서 제 책이 말투는 부럽게 행동은 <laughs> 달라.
아.
좋은 사람은 없어요.
어.
어, 나쁜 사람도 없어요. 어, 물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물론 진짜 인성이 좋지 않거나 뭔가 폭력적이거나 나쁜 사람들은 여러분이 만나서 <laughs> 결혼을 했을 리가 없어요. 여러분이 결혼까지 했을 때는 우리 눈이 그렇게까지 떨어지는 눈은 아닐 거예요, 아마. 많은 분들이 저한테 와서 이런 얘기를 해요.
음.
아, 그래도 제 배우자를 최악으로 만들어주지 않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저한테 올 때는 최악의 남편이다, 최악의 아내다 이렇게 하면서 오거든요. 근데 막상 제가 상담을 해보면 그렇게 최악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난 사람들이 그렇게 최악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 뭐가 문제였을까?
음.
우리는 소통하는 능력이 떨어져 있었던 거죠.
아.
자, 사랑은 방법이 달라요. 사랑의, 사랑의 방법이 달라. 그럼 예를 들자면 내가 사랑하는 것과 타인이 사랑하는 방법이 달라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음.
자, 하루 종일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다른 사람보다 좀 더 열심히 돈을 벌어서 더 많은 돈을 배우자에게 갖다 주는 게 사랑인 사람이 있어요. 그럼 이런 사람들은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고 사랑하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근데 예를 들어 아내는 아, 그런 거 안 중요해. 집에 들어왔을 때 난 너 사랑해. 얼굴 보여주고 만져주고 뭔가 스킨십 해주고 이게 사랑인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소통이 안 되게 되면은 어, 저 사람은 날 사랑하지 않아.
아.
아, 우리 아내는 맨날 징징거려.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음.
그래서 서로의 사랑법을 알고 결혼하면 좋지 않을까. 아, 그래서 이 배우, 우리, 우리 이 배우자 될 사람은 아, 이게 사랑법이야.
아.
내 아내는 이런 걸 사랑을 해.
음.
이렇게 이해한다 그러면 덜 불편하고 덜 힘들고 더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좋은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간다.
음.
이렇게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음.
<laughs>
제가 이제 이혼 상담을 하다 보면 뭔가 막 나쁜 행동, 극단적인 사건, 사고가 있었다기보다는 이제 소통하는 방법을 모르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갈등이 생기면서 결국 이혼에 이르는 경우가 많더라는 거예요.
네네네. 아, 많죠.
그래서 이 소통 방법을 우리가 익히지 못한다는 게 굉장히 안타깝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말씀하신 대로 내가 뭔가 화가 난다, 또는 내가 건강하게 관계를 잘 유지하고 싶은데 이상하게 관계가 끝나거나 나에게 또는 상대방에게 상처 주는 행동을 한다, 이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죠.
그럼요.
어, 저도 좀 그랬었거든요.
네. <laughs> 그럴 수 있죠.
아, 왜 제가 약간 그 그 뭐 연애 바보라고 해야 되나?
그럼요. 네네네네.
관계가 이렇게 안정되지 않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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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독 이 남자 사람과의 관계, 남자친구와의 관계가 그 이러다가 제대로 된 연애도 못 해보고, 어?
네네네네. <laughs>
나는 누구도 못 만나고 왜 혼자 사는 건가? 그, 그러던 중에 음, 저는 이제 문제점을 인식한 것 같아요. 아, 나에게 문제가 있다. 나는 이거를 좀 고치고 싶고 나도 잘해보고 싶다.
음, 음.
그래서 요새 이제 우리도 하고 있는 유튜브, 어, 유튜브도 좀 보고 음, 하면서 이렇게 유튜브로 좀 배우다가 <laughs> 그런 막 소통 이런 걸 알려주는 프로그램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어, 네네. 네네. 어, 굉장히 많아요. 네, 맞아요. 예.
오, 그래서 저도 이제 사법연수원을 다닐 때 친언니의 소개로 어쩌고 이제 <laughs> 땡땡땡 포럼에 가게 되었는데 그게 이제 약간 소통 훈련이 되더라고요.
음, 네네.
음, 그리고 인간관계 그런 회복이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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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내가 뭔가 나를 너무 감추고 진짜 솔직한 소통 자체를 굉장히 꺼려하는구나.
음, 음,
왜 난 이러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그냥 이유가 뭐 중요한지는 모르겠지만 생각했던 게 제가 언니들이 너무 많고 그래서 근데 약간 가족에게 걱정을 끼치면 안 된다는 생각을 혼자 되게 많이 하고 산?
음.
그러니까 이제 누구한테 말하면은 이게 가족이 많으니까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막 이러면서 다들 너무 걱정시키는 거를 되게 우려했는지 <laughs> 모르겠어요.
음, 그럴 수 있죠.
그러던 중에 지금 우리 남편이 <laughs> 어, 어, 제가 뭔가를 물어볼 때 그걸 왜 물어보는 거야?
아, <laughs> 오,
어, 이런 식으로 첫 갈등이 있었던 거예요. 어, 한 뭐 몇 달 지나지 않아?
어, 네네.
그래서 그게 예전이었으면 굉장히 위기였을 텐데 그때 잘 풀 수 있었던 게 조금 제가 그래도 문제점을 인식하고 훈련을 했던 것 플러스 남편이 아, 나는 다 이해할 수 있어.
음, 어, 트레이닝이 좀 돼 있어서, 예. 음,
근데 우리가 이제 알고 싶어서 그래. 음, 너의 그냥 상황을 다 알고 싶어서 공유하고 싶어서 그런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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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편안하게 말을 해줘. 이런, 이런 말을 하면서 응? 제가 그리고 어느새 말하게 됐어요. 저의 그런 많은 것들을.
아하, 어, 어, 훌륭한 분을 만나셨네요.
그 관계가 형성됐어. 그러니까 나를
<laughs> 지금 자랑하는 거죠? <laughs> 소통은 못하는 게 아니고 모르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모르는 것은 배우면 돼요. 아주 쉽게 배울 수 있어요. 그래서 방법만 알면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말이 안 통한다 이런 건 없어요.
음, 음, 음,
우리는 다 한국말 쓰지. <laughs> 제가 이제 가끔 저희 그 상담 오시는 내담자들한테 하는 말이 어, 불어 쓰고 일본어 쓴다 이런 얘기 하거든요.
음, 음,
<laughs> 왜냐면 못 알아먹는다 서로 말을. 근데 서로 알아먹을 수 있는 언어를 만들면 돼요.
음,
어, 언어를 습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배우려는 마음만 있다면 충분히 소통의 언어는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맞습니다.
음.
우리 모두는 어제보다 더 나아질 수 있다.
아, 그럼요.
<laughs> 그래서 소통하는 걸 스스로도 한번 배워보고, 어, 그러면서 이제 나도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상대방도 같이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관계가 된다면 정말 좋지 않을까?
<laughs> 네네. 음, 음, 음.
어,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렇죠. 훌륭하죠. 예.